안녕하십니까, 알라딘입니다. 벌써 수요일입니다. 의정부에서 20장 해갖고 왔습니다. 자동 1번서부터 일요일 자동 1번서부터 20번까지입니다. 첫 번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8번이 3중복이고요. B열 보시게 되면 9번, 10번, C열에 27번, 28번, 그 뒤쪽으로 39, 40, 그리고 D열 보시게 되면 25, 26, 27, 3연번입니다. 그리고 A열에 37, 38, 39, C열에 30번, 31번, D열에 22, 23, 그리고 E열에 1번, 2번, 그리고 그 뒤쪽으로 22, 23, 22번이 3중복입니다. 1번이 3중복이고요. 15번이 3중복입니다. A열에 29, 30, D열에 1번, 2번, 3번, 4번, 4연번입니다. E열에 19번, 20번, 1번 3중복이고 15번 3중복이면서 D열 보시게 되면 맨 뒤에 25번 자리 이탈입니다. A열에 20번, 21번, 그리고 25, 26, 그리고 1번이 3중복입니다. 그리고 D열 보시게 되면 12번, 13번, E열에 17번, 18번, 그리고 팔끝 한번 봐주세요. 이 끝을 한번 다 봐주셔야 될 것 같고요. C열 보시게 되면 32, 33, 그 뒤쪽으로 40번, 41번, E열에 42, 43, A열에 35, 36, B열에 12번, 13번, B열에 21, 22, 그리고 C열에 27, 28, 그 뒤쪽으로 41, 42, A열에 28, 29, B열에 19번, 20번, 21번, 3연번입니다. D열 보시게 되면 32, 33, 그리고 E열에 15번, 16번, A열의 27, 28, D열의 19, D열의 9번, 10번, 그리고 9끝을 한번 다 봐주세요. 그리고 27번이 3중복입니다. 21번이 3중복이고요. 5끝 한번 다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열의 23, 24, B열의 35, 36, 37, 3연번입니다. 23번이 자리 이탈이고요. D열 보시게 되면 33, 34, A열의 42, 43, 그리고 D열의 33, 34, A열의 43, 44, 45, 40번대 3연번입니다. 그리고 D열의 17번, 18번, 그리고 뒤쪽으로 44, 45, 20번이 3중복이고요. 36번이 3중복입니다. 6번이 3중복이고요. B열 보시게 되면 6번, 7번, C열의 38, 39, 그리고 D열의 5번, 6번, B열의 3번, 4번, 그리고 D열의 28, 29, 30, 3연번입니다. 3연번이 지금 계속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방송에, 월요일 방송에도 3연번이 좀 많이 나왔는데 이번 주도 지금 3연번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돈끝하고 4번이 3중복입니다. 8끝을 한번 다 봐주셔야 될 것 같고요. 8번, 9번, 10번, 11번 4중복입니다. 지금 C열 보시게 되면 35, 36, 그리고 D열의 26, 27, 11번이 3중복이고요. B열 보시게 되면 26번 자리 이탈입니다. 요장은 연번이 없네요. C열의 6번, 7번, 8번 3연번입니다. 그리고 2열 보시게 되면 16번, 17번, 그리고 한 장에 9끝이 다 들어가 있고 8끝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8끝, 9끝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C열 보시게 되면 9번, 10번, 그 뒤로 13, 14, D열 보시게 되면 24, 25, E열 보시게 되면 36, 37, 15번이 3중복이고요. 19번이 3중복입니다. C열 보시게 되면 15번, 16번, 그리고 E열 보시게 되면 34, 35, 6번이 3중복이고요. C열 보시게 되면 25, 26, 27 3연번입니다. 그리고 A열의 맨 뒤에 29번 자리 이탈이고요. D열 보시게 되면 23, 24. 반자동인데요. 1번, 28번, 44번 합성수입니다. 1번, 28번, 44번 합성수입니다. 3번, 27번, 42번 3배수입니다. 3번, 27번, 42번 3배수입니다. 2번, 29번, 43번 소수입니다. 2번, 29번, 43번 소수입니다. 42, 43, 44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42, 43, 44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27, 28, 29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27, 28, 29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1번, 2번, 3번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1번, 2번, 3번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동, 반자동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궁수입니다. 먼저 1궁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10에서는 지금 1번, 10번, 19번, 28번, 37번이 있는데 10번은 미출수고요. 28번도 미출수, 37번도 미출수입니다. 근데 지금 이번 주 보셔야 할 궁이 20, 50, 90인데 10도 좀 같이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37번 미출수, 28번 미출수, 요 두 개는 좀 미출수 중인데도, 미출수인데도 두 개는 좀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19번, 1번 지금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에서는 이걸 다 봐주셔야 돼요. 이번 주 20, 50, 90은 5개 숫자 다 봐주셔야 됩니다. 20에서는 2번, 11번, 20번, 29번, 38번 이 중에 한 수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30은 3번, 12번 이렇게 잡히고 있는데 그 중에 지금 12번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뭐 좀 봐야겠죠, 결과를. 12번이 조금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40에서는 4번, 13번, 31번. 4번도 지금 합성수에서 좀 강력하고요. 그리고 13번은 나온 지 지금 얼마 안 되는데 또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31번. 이렇게 세 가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50에서는 요거 5개 숫자 다 봐주셔야 됩니다. 다 봐줘야 되는데 유일하게 미출수는 5번밖에 없어요. 그리고 5번, 14번, 23번, 32번, 41번. 그리고 60인데요. 60 같은 경우에는 지금 6번이 지금 잡히긴 잡히는데 너무 미세해서 표시는 안 해놨는데 지금 15번 그리고 33번도 좀 미세하게 잡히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 3개 15번만 적으려다가 6번, 33번까지 같이 적었는데 60에서는 요 세 숫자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70에서는 7번, 25번, 43번. 거기에서 뭐 얘네들이 빠지고 혹시 나온다 그러면 16번이 아닐까 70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7번이 지금 9주에 걸려 있고 43번이 좀 미출수인데 뭐 미출수라고 뭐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은 이번 주 미출수는 한 2개 정도가 지금 잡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출수 중에 보신다 그러면 한 2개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세 숫자가 빠진다 그러면 여기에서 70에서는 16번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0에서는 8번, 17번, 26번 이렇게 세 가지 잡히는데 8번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 당번이었죠. 저번 주 당번인데 지금 또 잡히고 있습니다. 17번도 저번 주 당번. 이 80도 지금 20, 50, 90도 중요하지만 지금 80, 10 요것도 좀 5개 공을 좀 잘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26번 이렇게 잡히고 있는데요. 80도 요 세 숫자는 이렇게 좀 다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90에서는 9번, 18번, 27번, 36번, 45번. 18번, 27번은 지금 미출수이긴 한데 지금 이번 주는 좀 강력하죠. 지금 18번, 27번 지금 강력하게 지금 잡히고 있는데 90이 좀 몇 주 멸한 데다가 요번 주 제가 20, 50, 90 여기에서 지금 보셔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다른 궁에서는 지금 한 궁 하나 정도만 숫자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한 두 숫자 정도 봐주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단번대 9번도 그렇고 9번, 18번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그러니까 미출수 하나, 미출수 아닌 거 하나, 아니면 27, 36 뭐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27, 45 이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아니면 뭐 9번, 27번 이런 식으로 잡으셔도 되겠죠. 90에서만 두 개 정도 보시면 되고 나머지 궁에서는 지금 하나씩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수, 3배수, 합성수 이렇게 3수 반자동 해왔는데요. 여기 2번, 29번, 43번 저는 이렇게 좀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3배수에서는 3번, 27번, 42번 이렇게 한번 잡아봤고요. 합성수에서는 1번, 28번, 44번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소수, 3배수, 합성수에서는 1번, 2번, 3번 지금 이번 주에 3연번이 지금 잡혀요. 3연번이 지금 잡히고 있는 중이라 단번대로 보자 그러면 1번, 2번, 3번이 좀 유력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20번대에서는 27, 28, 29 이렇게 3연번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40번대가 지금 3주멸인가요? 그런데 지금 40번대가 잡힌다 그러면은 혹시 3연번이 된다고 한다면 42, 43, 44 이렇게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연번 동끝인데요. <clears throat> 3연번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1번, 2번, 3번 단번대에서는, 그리고 10번대에서는 지금 16, 17, 18 이거 제가 다음 주에 반자동 할 것 같은데 모르죠. 또 뭐 하루 이틀 사이에 또 변경될 수도 있으니까 다른 수가 또 더 튀나오면은. 그리고 23, 24, 25, 20번대는 이렇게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31, 32, 33 요것도 지금 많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40번대 43, 44, 45.
42, 43, 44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서 42가 빠지고 43, 44, 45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42나 45가 같은 3배수인데 여기 지금 90에 45번이 좀 잡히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동끝으로 보자 그러면은 이번 주 동끝이 3개가 나오든가 아니면 3연번이 나오든가 지금 흐름이 지금 그렇게 잡히고 있는데 동끝으로 나온다 그러면은 지금 1끝, 1, 그 중에 이제 두 개로 잡았는데 1번, 31번, 그리고 이 끝에서는 12번, 32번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3끝에서는 23, 43 이렇게, 4끝에서는 4번, 14번, 5끝에서는 15번, 25번 이 정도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6끝에서는 26, 36, 그리고 7끝에서는 27, 37, 그 중에 좀 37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주 8끝도 이제 8번도 지금 흐름에 잡히고 있고, 18번도 그렇고 28번도 그래요. 지금 8끝이 지금 문제긴 한데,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한 수 정도는 꼭 나오지 않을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끝에서는 9번, 29번 중에는 29번, 그리고 0끝에서는 20번, 40번, 저번 주 30번 나왔었죠. 그리고 0끝이 한 번 더 나온다 그러면 20번이나 40번 중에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번하고, 연번도 저번 주 같은 경우는 그냥 연번이었지만 이번 주는 지금 제가 3연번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3연번이 지금 잡히고 있어서, 그래서 혹시 조합을 하신다 그러면은 우리 회원분들이나 구독자님 한다 그러면 단번대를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1번, 2번, 3번 이렇게 집어넣고 이 중에서 하나씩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뭐 끝수에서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1, 2, 3 넣었으니까 뭐 4끝, 5끝, 6끝 중에 아니면 7끝, 8끝, 9끝 중에 뭐 이런 식으로 집어넣으시면은 조합이 그렇게 한 조합 만들어 보시고, 아니면 10번대에서 16번, 17번, 18번 뭐 이렇게 잡고 가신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도 6끝, 7끝, 8끝이 들어갔으니까 앞번호로 해서 1끝, 2끝, 3끝으로 가든가 아니면 뭐 D로 해가지고 8끝까지 들어왔으니까 9끝, 0끝 아니면 뭐 5끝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숫자가 6끝, 7끝, 8끝이 있으니까 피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좀 하다못해 뭐 4등, 5등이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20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가져가신다 치면은 3끝, 4끝, 5끝이니까 그 끝수를 피해서 한번 가보셔도 되고 아니면 동끝을 만드셔도 돼요.
동꽃을 만든다 그러면 뭐 여기 15를 집어넣어도 되고 45를 집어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3끝에서 뭐 43을 넣어도 되고 뭐 13번을 넣어도 되고 뭐 33을 넣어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동꽃을 만들어 보란 얘기입니다. 4끝을 가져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30번대가 지금 3억이라서 그런지 강하게 잡혀요. 이거 31, 32, 33 말고도 35, 36, 37이 있어요. 이건 내가 다음 방송에 얘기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이렇게도 잡으셔도 돼요. 35, 36, 37을 잡았다 그러면 5끝, 6끝, 7끝이니까 동꽃을 만든다 그러면 뭐 15, 25 중에 넣고 6끝에서는 26, 36 중에 지금 36이 있으니까 26을 넣든가 6번을 넣든가 뭐 16번을 넣든가 하셔도 되고, 여기 16번이 있으니까 16번 갖다 넣어도 되고, 7끝도 마찬가지입니다. 37이 있으니까 뭐 27이든 저번 주에 27 저희가 좀 많이 가져갔었는데 27 아니면은 뭐 17 다시 지금 잡히고 있으니까 그렇게 넣으셔도 되고 7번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연번을 만들고 동꽃을 만들든가 3연번의 동꽃 뭐 한두 개 만들으시든가 아니면은 피해서 5끝, 6끝, 7끝이 있으니까 뭐 4끝, 3끝 아니면 뭐 9끝 이런 식으로 요 끝수를 피해서 넣어도 보시고 아니면은 동끝도 만들어 보시고 그렇게 하시게 되면 이번 주 좀 승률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끝을 찾아서 이 연번에, 그러니까 연번에서 내가 보는 연번이 있다. 그럼 연번에서 동끝을 여기서 찾아서 집어넣으란 얘기입니다. 그럼 이번 주에 연번이 나오고 동끝이 만든다. 그러면은 뭐 43이 43, 44, 45가 있다. 그러면 여기서 동끝을 만든다. 그러면 23을 집어넣어도 되고 뭐 13을 집어넣어도 되고 아니면 4끝 중에는 뭐 14를 넣어도 되고 4를 넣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동꽃을 한번 3연번에 동꽃 한번 만들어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조합을 한 10,000원어치만 여기서 이렇게 하셔도 좀 좋은 승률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요일 방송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금요일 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저는 금요일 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라딘 로또였습니다.